자, 이번에 프린스의 꿈! 너의 꿈을 다 박살내주겠다. 예측샷! 아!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
뚝배기.
우와, 이번 시즌 너무 이쁘다. 무지개 이렇게 있네요. 전설 아레나 프린스 상자가 무료예요, 여러분. 와, 전설 나오나? 프린스 보너스. 오, 슈퍼 보너스 6. 오! 슈퍼 보너스 얻었어요. 아, 뭐야! <laughs> 나 프린스 안 쓰는데 전설 주는 줄 알았네. 이번에 프린스의 시즌이라서 프린스를 제가 넣고 할 건데요. 박격포 빼고 한번 넣어볼까? 자, 깽거리 만든 덱에서 박격포만 빼고요. 프린스 넣어볼게요. 와, 너무 이쁘다. 잔디밭. 꽃잔디밭. 싫어? 자, 프린스 가자. 자, 잔디를 밟으면서 넌 죽으러 가는 거야. 자, 로켓. 붕! 예! 오, 프린스 찍나요? 콕! 콕! 아, 좋았어. 그래도 많이 해줬어. 자, 프린세스 푸세를 같이 보내고요. 제가 호그를 보낼 거거든요. 호그 보내고 감전으로 살포시 준비 중. 없네. 왠지 이길 것 같은 나의 느낌이 또 드네요. 일단 폭탄병 가볍게 무시하고 바로 발키리. 자, 인파로 막고 그 다음에 해골 군대하고 푸세를 살짝 보내주고 호그 갈게요. 호그! 쇼타임 하는 거 아니야? 아니네. 폭탄병. 그럼 나 로켓! 가자! 좋았어. 하나 깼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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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요. 이렇게 뒤에다 빼면은 아, 안 돼. 얼굴 안 끌렸다. 아, 이거 참 낭패. 괜찮아요. 자, 우리 기습 공격 가자. 기습 공격. 자, 발키리 프린세스. 발키리 프린스. 기습 공격 간다. 콕! 콕 찍어, 콕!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공격적이게 가는 거지. 좋아, 로켓. 쿵.
좋아, 좋아, 좋아. 자, 한 대도 안 맞았어요. 왼쪽. 자, 그러면 다시 또 발키리 가고요. 어그로 끌어주고, 우리, 아! 안 돼, 내 푸세 잡혀, 푸세. 푸세 막자. 푸세 막아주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푸세 죽었다. 아, 푸세 겁나 막으려고 했던 내 노력이. 아이고! 안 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요. 자, 역전의 가능성이 있어. 별로 그렇게 치명타가 없었거든요. 나름. 나름 난 괜찮았다고 봐. 자, 프린스 살짝 어그로 끌어주고. 좋아, 좋아. 아주 방금 좋았어요. 가자! 지금이야, 호그. 지금 타이밍이 딱 공격 타이밍! 여기서 해주고. 아, 같이 죽이자. 같이 죽여버리고. 좋아, 아주 좋아. 자, 이제 가자. 이제 공격 타임이에요. 완벽한 공격 타임 내꺼. 이겼다. 막아보시지. 막고 있네. 막고 있어요. 젠장. 막았네. 아, 진짜 막으면 어떡해. 진짜 막으면 어떡하니. 그렇게 힘들게 살고 싶니? 인생 힘들게 사는 우리 상대편. 어떡해, 어떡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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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다행이다. 와, 큰일 날 뻔. 프린스 만렙 좋은데요? <laughs> 다시 한 번 더 도전. 아, 이쁜 잔디밭. 볼 때마다 이쁘네. 자, 그래도 로페 안 사. 오! 엘바다, 엘바. 자, 엘바가 달려오고 있는데요. 안 무서움. <laughs> 자, 엘바에 조금 강한 덱이거든요. 아! 어떡해! 자, 엘바에 강한 덱인데. 안 돼, 안 돼, 안 돼! 발키리 빨리! 됐다. 휴. 자, 우리 발키리 가고 있는데 머스킷한테 두 방, 세 방, 네 방. 그래도 한 대 때렸다. 자, 프린스의 위력을 보여주죠. 자, 머스킷부터 빵, 콕, 콕. 좋아, 겁나 세. 자, 호그라이더 바로 갈게요. 호그라이더.
와우. 두 방, <laughs> 세 방. 아, 또 오네, 또 오네, 또 오네. 자, 내 감전이 있어가지고. 아, 어떡해. 아, 어그로 한 마리는 못 끌었다. 어떡해. 아, 쇼타임. 아, 괜찮아요, 여러분. 제가 역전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역전을 위한 큰 그림이었어요. 자, 우리 프린스 잘할 수 있지. 자, 왼쪽에 발키리 한 대, 두 번, 두 번까지 똑같이 프린스 죽이고요. 자, 가자. 지금 없을 거야. 아마 지금 엘바를 노리려나? 역시 엘바를 놓지만, 아! 아씨. 와! 자, 우리 킹타운은 괜찮아요. 킹타운은 괜찮은데 지금 제일 급한 거 오른쪽 푸세 타워 빨리 깨야 된다고. 아! 가자. 제발 한 대! 한 대만 더! 됐다. 와. 자, 일단 순동이 좀 튀었는데, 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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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휴. 오. 좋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왼쪽 있어. 자, 이렇게 로켓을 던지면. 아, 머스킷! 아, 좋아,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얘네들 뭐야. 이렇게 몰려. 하지 마. 자, 가자. 호그라이더. 아. 프린스, 우리 잘하자고. 자, 너의 꿈을 펼치러 가렴. 왼쪽에 자이가 오고 있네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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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아, 발키리가 있어서 그래도 괜찮은데요? 지금 안 무서움? 많이 안 무서움. 자, 갑니다. 자, 바로 호그랑 발키리. 법사 은근히 되게 많이 쓴다니까요. 좋아. 자, 이거, 아, 로켓 좀 참자. 오, 엘바? 엘바를? 가자. 엘바 녹았죠? 법사도 너 꼬챙이로 죽어봐라. 아, 저 돼지들.
자, 감전으로 한번 내가 찍어주지. 콕! <laughs> 좋았어. 아주 완벽했어요. 감전. 자, 우리 왼쪽에 호그. 가자. 자, 엘바 나올 때 됐거든요, 엘바. 포기했나요? 아, 쇼타임은 로켓으로 이제 죽여버리자. 안 돼! 쇼타임 조금만 천천히 와. 아! <laughs> 아, 쇼타임, 너 은근히 빠르다. 자, 발키리 놓고요. 자, 우리 푸세를 많이 살려주고 있네, 제가. 푸세 좋아하나? 해고군대 쓸까요? 와, 로얄 훈련병? 안 돼. 뭐다. 와, 저거 발키리도 좀 어떻게 없애고 싶다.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와, 큰일 날 뻔했다. 자, 우리 엘바랑 마녀를 같이 한번 죽여볼까? 예측샷! 아! <laughs> 예측 못했어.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예측할 수 있었는데 말이죠. 2, 1. 어쨌거나 이겼습니다. 오, 이 덱이 더 괜찮은 것 같은데? 박격포보다? 프린스가 만렙이면 박격포보다 지금 덱이 훨씬 낫네요. 아, 어디 보자. 특별도전 프린스의 마상결투가 있네요. 마상? 마음의 상처? 프린스의 마음의 상처 입히기 결투 시작하겠습니다. 자, 전투. 어휴, 뭐야? 방금 뭐야? 뜬 거? 방금 막 지렁이 글씨 아랍어로 뭔가 떴는데? 뭐죠? 저거? 자, 안녕. 후. 와, 1타입이. 자, 상처를 입혔습니다. 오, 두 마리. 좀 애쓰는걸? 응, 안 돼. 통나무 늦었어. 자, 갑니다. 공격이야. 나의 공격! 한번 웃어주자. <laughs> 자, 10점 받았습니다. 상대방한테. 10점 만점에 10점. 어머! 자, 매직 나왔습니다. 매직. 매직. 잠깐만. 안 돼! 야호! 자, 발길이 소용없어요. 와, 두 마리 나오고 있어요. 근데 두 마리 나온다. 자, 두 마리 어떻게 죽이지?
어머, 어머. 무서워. 무서워. 어디가? 쟤 어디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예측샷 당했다. 이러지 마! 아니야! 안 된다고! 자, 1분 남았는데! 아, 진짜 하나 내줘야겠다. 하나 내줄게요. 뭐, 하나쯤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만해, 그만해. 아파! 겁나 아픔. 졸라 아픔. 자, 로켓도 성공할 수 있을 것인가. 아자! 성공! 오, 아! 아, 아. 됐다. 휴. 자, 이길 것 같은데요? 가뿐하게? 하하하하. 자, 이겼다! 킹타워까지 부셔버렸습니다. 괜찮으면 여러분한테 이 덱을 추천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요. 이 덱은 저만 쓰는 걸로.
흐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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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핫.